내 삶을 바꾸는 울림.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며 긍정확언을 통해 더욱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진심을 담아 따라해봅시다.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 나는 나날이 점점 더 좋아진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내겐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내겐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다. 내게는 좋은 것들만 모여든다. 내게는 좋은 것들만 모여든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의 길은 중요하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의 길은 중요하다. 내게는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 내게는 원하는 모든 것을 실현할 힘이 있다. 내게는 불가능한 일이란 없다. 내게는 원하는 모든 것을 실현할 힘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시간, 에너지, 지혜, 돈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시간, 에너지, 지혜, 돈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나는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가치 있게 여긴다. 나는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가치 있게 여긴다. 나는 항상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진다. 나는 항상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진다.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나는 기쁨과 활력, 평화와 사랑이 넘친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내게 활력과 성장을 가져다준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내게 활력과 성장을 가져다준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수용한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수용한다. 모든 것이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방식으로 내게로 온다. 모든 것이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방식으로 내게로 온다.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면 돈과 풍요는 자유롭게 내게로 온다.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면 돈과 풍요는 자유롭게 내게로 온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나에게는 가치 있는 기술과 재능이 넘쳐난다. 나에게는 가치 있는 기술과 재능이 넘쳐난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알고 있으며 그것을 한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알고 있으며 그것을 한다.
내게는 기회가 넘쳐나고 빠르게 기회를 알아차린다. 내게는 기회가 넘쳐나고 빠르게 기회를 알아차린다. 나는 항상 필요하면 무엇이든지 공급받는다. 나는 항상 필요하면 무엇이든지 공급받는다. 나는 무한한 방식으로 생각하고 꿈꾼다. 나는 무한한 방식으로 생각하고 꿈꾼다. 지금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수용하고 사랑한다. 지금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수용하고 사랑한다. 내 일상은 재미있고 의미 깊은 활동으로 충만하다. 내 일상은 재미있고 의미 깊은 활동으로 충만하다. 나는 나의 창의력과 아이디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나의 창의력과 아이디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긴다. 나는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나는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나는 내가 창조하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내가 창조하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나 자신을 바꿈으로써 주변 세상을 변화시킨다. 나는 나 자신을 바꿈으로써 주변 세상을 변화시킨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사랑과 긍정적인 태도를 부여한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사랑과 긍정적인 태도를 부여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쉽게 창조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쉽게 창조한다. 사람들은 나의 일과 작품을 가치 있게 여기고 존중한다. 사람들은 나의 일과 작품을 가치 있게 여기고 존중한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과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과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 자신에게 감사한다. 나 자신에게 감사한다. 나의 아름다운 인생에 감사한다. 나의 아름다운 인생에 감사한다. 내가 주는 모든 선물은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그들에게 힘을 불어넣는다. 내가 주는 모든 선물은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그들에게 힘을 불어넣는다. 모든 좋은 것이 애쓰지 않아도 쉽게 내게 다가오고 있다. 모든 좋은 것이 애쓰지 않아도 쉽게 내게 다가오고 있다. 매일 내 인생은 기적과 마법으로 가득 채워진다. 매일 내 인생은 기적과 마법으로 가득 채워진다. 모든 사람의 성공이 나의 성공에 기여한다. 모든 사람의 성공이 나의 성공에 기여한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서 보이는 풍요를 축복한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서 보이는 풍요를 축복한다. 나는 말과 행동에서 최선을 다해 다른 사람에게 봉사한다. 나는 말과 행동에서 최선을 다해 다른 사람에게 봉사한다. 모든 상실에는 반드시 얻음이 있다. 모든 상실에는 반드시 얻음이 있다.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내게로 다가온다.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내게로 다가온다. 나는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요청함으로 성공한다. 나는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요청함으로 성공한다. 나는 지금 내 삶에 있는 모든 것, 모든 사람, 모든 상황을 아주 좋은 것으로 보고 축복한다. 나는 지금 내 삶에 있는 모든 것, 모든 사람, 모든 상황을 아주 좋은 것으로 보고 축복한다. 나의 가장 좋은 것이 지금 내게 다가오고 있다. 나의 가장 좋은 것이 지금 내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나의 길이 언제나 완벽하다고 확신한다. 나는 나의 길이 언제나 완벽하다고 확신한다. 모든 사람은 나를 좋은 것으로 연결해주는 황금 사슬이다. 모든 사람은 나를 좋은 것으로 연결해주는 황금 사슬이다. 예상치 못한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좋은 일이 지금 일어난다. 예상치 못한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좋은 일이 지금 일어난다. 나는 과거를 추방하고 매일 놀라운 행복이 다가오는 멋진 현재 속에 지금을 산다. 나는 과거를 추방하고 매일 놀라운 행복이 다가오는 멋진 현재 속에 지금을 산다. 내가 찾는 모든 것이 지금 나를 찾고 있다. 내가 찾는 모든 것이 지금 나를 찾고 있다. 나는 퇴근 시간까지 단호하고 끈기 있기를 선택한다. 나는 퇴근 시간까지 단호하고 끈기 있기를 선택한다. 삶은 쉽다. 필요한 무엇이든지 나는 풍요롭게 가진다. 삶은 쉽다. 필요한 무엇이든지 나는 풍요롭게 가진다. 나는 나 자신을 활짝 열고 기꺼이 받는다. 나는 나 자신을 활짝 열고 기꺼이 받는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나의 가치와 중요성을 높여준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나의 가치와 중요성을 높여준다. 내 인생의 모든 장애물은 사라진다. 내 인생의 모든 장애물은 사라진다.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칭찬한다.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칭찬한다. 나는 결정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는 결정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는 삶의 과정을 신뢰하고 마음이 편안하다. 나는 삶의 과정을 신뢰하고 마음이 편안하다. 나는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 안다. 나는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 안다.
어떠한 고통이라도 이 또한 지나갈 것이며 나는 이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배울 것이다. 어떠한 고통이라도 이 또한 지나갈 것이며 나는 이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배울 것이다. 나는 스스로를 용서하고 자유롭게 한다. 나는 스스로를 용서하고 자유롭게 한다. 몇 살이든 나는 지금 완벽한 나이이다. 몇 살이든 나는 지금 완벽한 나이이다. 나는 나 자신을 돌보며 배려할 줄 안다. 나는 나 자신을 돌보며 배려할 줄 안다. 나는 수월하고 편안하게 삶을 받아들여 하나가 된다. 나는 수월하고 편안하게 삶을 받아들여 하나가 된다. 나는 삶의 물결 위를 애씀없이 편안하게 흘러간다. 나는 삶의 물결 위를 애씀없이 편안하게 흘러간다. 나의 잠자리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이다. 나의 잠자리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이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다. 나는 나의 지금 모습 이대로도 좋다. 나는 나의 지금 모습 이대로도 좋다. 나는 어떠한 변화가 오더라도 나의 재정 상태는 변함없이 안정적이다. 나는 어떠한 변화가 오더라도 나의 재정 상태는 변함없이 안정적이다. 나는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내 몸을 잘 돌본다. 나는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내 몸을 잘 돌본다. 나는 언제나 삶이 주는 선물을 기쁘게 받는다. 나는 언제나 삶이 주는 선물을 기쁘게 받는다. 나는 언제나 나에게서 긍정적인 면을 발견한다. 나는 언제나 나에게서 긍정적인 면을 발견한다. 나는 매일 삶을 더 좋게 만드는 새로운 지식을 배워간다. 나는 매일 삶을 더 좋게 만드는 새로운 지식을 배워간다. 나는 이 세상의 빛이 되는 소중한 존재이다. 나는 이 세상의 빛이 되는 소중한 존재이다. 나는 사랑으로 빛나는 존재이다. 나는 사랑으로 빛나는 존재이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 감사와 경의를 표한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 감사와 경의를 표한다. 나는 내 삶의 목적을 매일매일 실현해가는 중이다. 나는 내 삶의 목적을 매일매일 실현해가는 중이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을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지금 시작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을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지금 시작한다.
나는 매일 변화하며 성장한다. 나는 매일 변화하며 성장한다. 내 안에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이미 갖춰져 있다. 내 안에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이미 갖춰져 있다. 내가 향하는 곳 어디에나 도움이 기다리고 있다. 내가 향하는 곳 어디에나 도움이 기다리고 있다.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 힘이 있다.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 힘이 있다.